안녕하세요. 블리츠 스포츠입니다. 실시간 픽이나 다양한 최신화된 정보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정보방 이동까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일 승무패 22회차 중편 분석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쿠웨이트는 빠른 역습과 강한 피지컬을 활용한 제공권 싸움에서 강점을 보이며 세트피스를 통한 득점 기회를 자주 만듭니다. 하지만 빌드업에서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으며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만은 탄탄한 수비 조직력과 짧은 패스를 활용한 경기 조율이 강점이며 빠른 공격 전개를 시도합니다. 하지만 공중볼 경합에서 약점을 보일 수 있고 결정력 부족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쿠웨이트는 역습과 피지컬을 활용하고 오만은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를 주도할 전망입니다. 전력과 경기 운영 능력을 고려했을 때 오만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다음은 마케도니아 대 웨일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케도니아는 탄탄한 수비 조직력과 빠른 역습을 강점으로 하며 중거리 슛과 세트피스를 적극 활용합니다. 하지만 점유율을 유지하는 경기에서는 패스미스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 강한 압박을 받으면 빌드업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웨일스는 강한 피지컬과 빠른 전환을 활용한 공격을 선호하며 제공권 우위를 바탕으로 세트피스와 측면 크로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하지만 점유율 기반으로 경기 운영이 불안정할 수 있으며 원정 경기에서는 소극적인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케도니아는 홈이점을 살려 수비와 역습을 활용하고 웨일스는 제공권과 측면 공격을 통해 득점을 노릴 전망입니다. 팽팽한 흐름이 예상되지만 마케도니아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 외에도 실시간 경기 분석과 비공개 프리미엄 픽이 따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보다 확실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연락주시면 정보방 입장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몬테네그로 대 페로제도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몬테네그로는 강한 피지컬과 조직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상대의 빌드업을 방해하며 세트피스와 역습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하지만 점유율을 높이는 경기 운영에서는 불안정하며 공격의 창의성이 부족해 결정력에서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페로 제도는 수비적으로 내려선 채 역습을 노리며 제공권을 활용한 세트피스에서 위협적입니다. 하지만 전력에서 열세를 보이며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가 잦고 강한 압박을 받으면 수비적으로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몬테네그로가 주도하는 경기가 예상되며 페로 제도는 수비적으로 버티면서 역습을 시도할 전망입니다. 그러나 전력 차이를 고려하면 몬테네그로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다음은 이스라엘 대 노르웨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짧은 패스를 활용한 빌드업과 측면 공격이 강점이며 홈경기에서 적극적인 압박을 통해 상대를 흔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뒷공간이 노출될 위험이 있으며 강한 압박을 받으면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강한 피지컬과 전방 압박을 활용하며 제공권이 뛰어난 공격진을 앞세운 크로스와 롱볼 전술이 효과적입니다. 개인 기량이 뛰어난 선수들이 많아 순간적인 공간 창출과 득점 능력이 강하지만 점유율을 바탕으로 하는 상대에게 경기 주도권을 내줄 수 있고 수비에서 공간이 열릴 위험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점유율을 높이며 패스 플레이를 중심으로 공격할 가능성이 크고 노르웨이는 강한 압박과 세트피스를 활용할 전망입니다. 팽팽한 경기 흐름이 예상되지만 전력과 개인 기량에서 앞서는 노르웨이가 승리가 유력해 보입니다. 다음은 볼리비아 대 우루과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볼리비아는 고지대 홈경기의 이점을 활용해 강한 피지컬과 직선적인 플레이로 경기를 운영하며 롱볼과 측면 크로스를 통해 공격을 전개합니다. 또한 세트피스에서도 위협적이지만 점유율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강한 압박을 받을 경우 빌드업에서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루과이는 빠른 전환과 전방 압박을 활용해 다양한 공격 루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세트피스에서도 높은 제공권을 활용해 위협적입니다. 그러나 원정 경기에서 체력적 부담이 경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볼리비아는 홈이점을 살려 강한 피지컬과 압박을 바탕으로 공격할 가능성이 크고 우루과이는 빠른 전환과 전방 압박을 통해 경기를 주도할 전망입니다. 체력적인 부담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지만 우루과이의 승리가 유력해 보입니다. 이번 승무패 22회차 중편 영상은 여기까지며 내일 승무패 22회차 하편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밖에 배구, 농구 각종 비인기 스포츠와 실시간 경기까지 맞춤 분석 진행해드리니 하단 댓글 링크를 통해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서포트해드리겠습니다.